MBTI 유형별 케미 육십사 화 이프피와 인티제의 연애궁합. 이프피와 인티제의 연애궁합. 성향적으로 어떤 부분이 잘 맞고 어떤 부분을 서로 배려하며 맞춰가면 좋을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이프피와 인티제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연애를 시작함. 인티제는 연인의 취향과 관심사를 찾아보며 조금씩 관계를 쌓아가고, 이프피는 사랑에 빠지면 빠르게 연인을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 초반에 사랑의 속도가 조금 다를 수 있음. 인티제는 상대의 호감을 기본적인 친절이나 매너로 받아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직접적인 표현을 어려워하는 이프피의 호감을 알아듣지 못하기도 한다. 이프피가 먼저 인티제를 좋아하는 것보다 인티제가 먼저 이프피를 좋아해야 관계가 진전되기 수월함. 이프피는 인티제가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좋다. 이프피와 인티제 커플은 서로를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음. 인티제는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하여 플랜을 계획하는 것을 선호하고, 이프피는 물 흐르듯이 유연한 자유를 선호함.
요즘 장미축제가 예쁘다던데 장미축제 갈까?
좋다.
아니면 너 좋아하는 굿즈샵 가도 되고.
그것도 좋다.
그럼 이번 주에 장미축제 갔다가 저녁에 굿즈샵 가자.
이것은 좋은 균형을 제공할 수 있다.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에게 발생되는 문제 중 하나는 변화와 자유. 이프피는 변화에 적응력이 뛰어나고 현재를 즐기지만, 인티제는 목표에 영향을 미치는 변화를 싫어함. 이 옷보다 이게 더 좋으려나? 이게 더 잘 어울리겠지?
너 어디야? 늦을 것 같아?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조금 늦을 듯. 최대한 빨리 갈게.
얼마나 늦는데? 그럼 입구 쪽으로 와. 먼저 가 있을게.
미안해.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다.
오늘 덥긴 덥다. 일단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부터 가. 안에 들어가면 화장실 없어. 조금 늦었으니까 조금 빨리빨리 이동하면 됨.
이거라도 하면 시원해. 이거 더울까봐 챙겨옴. 이프피는 자신의 일정을 좀 더 일찍 공유하는 것이 좋고, 인티제는 이프피에게 변화를 위한 변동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좋다. 헉! 나 조금 늦을 것 같아. 금방 갈게. 몇 분 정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오케이. 인티제가 앞으로의 계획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반복해서 생각하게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인티제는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면 계획을 신속하게 변경함, 합리적으로 상황을 개선할 실용적인 방법을 확보하려고 할 것이다. 어차피 버스 타고 올 거니까 거기서부터 이동하면 되겠다. 버스역에서 만나. 내가 그쪽으로 가고 있을게.
연인의 요구사항을 이해하는 균형을 찾는 것이 좋다. 이프피는 연인과 함께하는 일정에 좀 더 신경 쓰는 것이 좋고, 인티제는 변화에 개방적으로 인내심을 갖는 것이 좋다. 각자의 고유한 방식을 존중한다면 서로의 장점을 끌어내며 긍정적으로 맞춰갈 수 있을 것이다. 인티제와 이프피는 재충전을 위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고 존중함. 바쁜 일정 후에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허용함으로써 관계를 더 강하게 구축할 수 있다. 이번 주 일이 너무 많아서 주말을 못 볼 것 같아. 일인데 어쩔 수 없지. 피곤한데 너무 무리하지 마. 사교 활동을 피하고 싶다는 것이 아니라 따로 보내는 주말 시간을 더 편안하게 보내고 싶다는 것. 이번 주에 못 보는 거 너무 아쉽다. 그래도 오랜만에 혼자 쉬는 거 좋아. <laughs> 아, 이번 주에 진짜 너무 힘들었다. 내일은 늦게까지 자야지. 활동 범위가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상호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은 서로를 한 팀으로 여긴다면 함께 잘 작동함. 편안한 휴일을 보내기에 좋은 관계라고 할 수 있다. 인티제와 이프피는 함께 시간을 보내며 애정을 표현하지만 집중하는 방식은 조금 다를 수 있음. 인티제는 연인이 좋은 서비스와 양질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집중함.
요즘 좀 피곤해하는 것 같던데 이번 주는 힐링 데이트 해야겠다.
이프피는 친밀한 표현을 통해 연인이 더 특별한 사랑을 느낄 수 있게 집중함. 보고 싶어서 막 뛰어왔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많이 기다렸죠? 인티제와 이프피는 호기심을 공유하는 것으로 결속될 수 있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뿐 아니라 사소한 스몰 토크도 즐길 수 있다. 깻잎 떼주는 게 말이 돼? 난 너무 서운할 듯. 그건 안 돼. 깻잎을 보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러게, 그걸 어떻게 보냐. 얘 깻잎 떼주는 거 싫어하네. 체크. 난 깻잎 싫어해서 저럴 일은 없을 듯. 그리고 저건 깻잎이 문제가 아니잖아. 포인트는 그거지. 남자친구가 싫다고 하는데 굳이 했다는 거지.
인티제는 객관적 장단점을 비교하고 분석하는 것을 선호하고, 이프피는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따르는 것을 선호함. 만약에 내 남사친이 내 패딩 지퍼를 올려주면 어떨 것 같아? 요즘 그게 이슈래. 손에 뭐 들고 있는 거임? 아니 아니. 약간 아 춥겠다. 지퍼 잘 잠그고 다녀. 이러면서 올려주는 거임. 아니 내가 옆에 있는데 지가 뭔데? 뭐야 뭐야. 근데 지퍼가 잘 안 잠겨서 도와준 걸 수도 있잖아. 지퍼가 잘 안 잠기는 거면 내가 잠궈주면 되지. 그리고 지퍼 잘 안 잠기면 찝힌 거든가 고장난 거니까 고쳐야 돼. 아이 참. 너도 절대 여사친한테 지퍼 잠가달라고 하면 안 돼. 아니 손이 없는 것도 아니고 여사친한테 지퍼를 왜 잠가달라고 해. 손이 없으면 인정. 인티제는 추상적인 이론과 아이디어에 대한 관점을 보이고, 이프피는 상상을 현실로 연결하며 실용적인 관점을 보임. 공통의 화제를 통해 서로의 다른 관점을 흥미롭게 느끼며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음. 인티제와 이프피는 다른 의미로 개방적임. 인티제는 납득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 빠르게 상대의 의견을 수용할 수 있고, 이프피는 각자의 표현과 개성을 중시하며 상대의 의견을 수용할 수 있음.
내면에서는 상당한 차이가 있지만 각자의 가치와 생각을 존중하는 것을 공유함. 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관계를 강화할 수 있지만 장기간의 소통에서는 미묘하게 공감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의사소통에서 인티제는 객관적 사고에, 이프피는 가치와 정서에 더 중점을 두는 경향. 나 이거 한번 해봤는데 상 받았어.
와, 대단하다. 이 등이네.
엄청 열심히 했으니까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엄청 많을걸.
축하 축하. 다음엔 일 등 하면 좋겠다.
아이, 일 등은 좀 부담스러워서 오히려 다행이지 뭐. 이프피는 자랑하고 싶은 것도 겸손하게 표현하는 것을 선호함. 이프피의 간접적인 방식은 인티제에게는 미스터리하게 다가올 수 있음.
내가 봤을 땐 네 그림이 더 잘 그렸는데.
아이, 뭐야. 내 거라서 더 예뻐 보이는 거 아냐?
그럴 수도. 내가 심사위원이었으면 좋았겠다.
금손들은 진짜 장난 아니야. 나 정도는 뭐.
괜찮아. 내가 보기엔 정말 잘한 것 같다니까.
아니야. 난 일 등은 정말 부담스럽거든.
그래도 기왕 하는 거면 일 등이 좋잖아. 인터뷰 보니까 심사위원이 일 등 그림에서 이 부분을 높게 쳐준 것 같아. 다음에도 심사위원이 같으면 이런 식으로 고치면 일 등도 노려볼 만할지도.
인티제는 이프피가 정말 능력 없다고 생각할 수 있고, 이프피는 인티제가 거만하다고 생각할 수 있음. 이프피와 인티제는 관계를 보는 관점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양측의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함. 나 요새 너무 힘들어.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나 얼마 전에 생일이라서 친구들 만나고 왔잖아. 거기서 무슨 일 있었어? 그게 생일 선물 보통 오만 원씩 모아서 했었거든. 근데 이번 내 생일에는 케이크랑 이거 주더라고. 두 명이서 돈 모아서 한 명이 케이크하고 한 명이 핸드크림 산 건가? 우리 모임 다섯 명이거든. 그럼 두 명은 선물을 안 사왔다는 거야? 애들이 돈 모아서 산 거래. 네 명이면 이십만 원인데 편지에 상품권 같은 거 숨겨놓은 거 아니야? 아, 요즘 다들 살기 힘들어서 금액 줄였다는데 한 달 전에 A 생일 때는 오만 원씩 냈거든. 걔네 하루살이야? 응? 월급날 안 지나서 이번 달에 갑자기 돈이 없다는 거면 통장에 있는 돈 다 썼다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닐 거야. 친구들 해외여행도 얼마 전에 갔다 왔더라고. 그럼 너한테 쓸 돈이 없었다는 거네. 인티제는 상황을 논리적으로 처리하는 것을 선호하고 이프피는 타인에 대한 인식을 고려하는 것을 선호함. 걔네가 널 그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너도 앞으로 걔네한테 만 원짜리 줘. 근데 우리가 계속 돈을 모아서 했었어서. 나는 따로 샀어 하면 되지. 걔네가 준 거랑 똑같은 수준으로 맞춰서 줘. 나만 지금부터 따로 준다고 하기가 좀 그래. 말하기가 불편해서 그래? 내가 대신 말해줄까? 인티제는 문제에 실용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프피는 타인과 불편한 관계가 발생하는 것을 피하고 싶어함. 그건 좀 그래. 마주칠 때마다 불편해질 수도 있잖아.
걔네가 그렇게까지 좋은 거면 어쩔 수 없지만 걔네가 널 그 정도로 안 보는 것 같은데 저렇게까지 차별하는 애들이랑 굳이 친구를 해야 해? 인티제와 이프피는 다른 파장으로 소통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인티제는 이프피에 비해 냉소적이고 비판적인 경향으로 이프피는 그것을 부정적이고 전투적으로 느낄 수 있음. 이프피는 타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수 있음. 아, 어떡해.
왜?
전에 말했던 그 친구 모임 이번 달에 다른 친구 생일인데 오만 원씩 내라고 연락 왔어.
네 생일은 한 달 전이었는데 살기 힘드니까 금액 줄인다고 하지 않았어?
그러게.
아무리 생각해도 내 생각엔 그 친구들이 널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거리를 좀 두던가 선물 따로 준다고 하는 게 낫지 않아?
근데 따로 준다고 하면 불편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입금해야 되나?
네가 지금 불편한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불편해질 수가 있어? 그냥 입금하지 마.
근데 그러면 친구들이랑 인연 끊어질 것 같은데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이 친구들이랑 거의 십 년도 넘었거든.
그 정도로 그 친구들이 좋은 거면 줘야지 뭐.
인티제는 자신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이프피가 같은 문제로 불만을 토로하는 모습에 실망할 수 있고, 근데 오만 원은 금액이 너무 커서 나도 요새 살기 힘들고.
그럼 내가 이만 원 보태줄게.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이프피는 연인의 조언에 의존하고 싶어 하면서도 직설적인 말에 상처받기도 하는데 이것은 인티제가 이프피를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게 할 수 있다.
그럼 핸드크림 하나랑 케이크에서 얼추 사만 원 선으로 포장 예쁘게 해서 주면 될 듯?
그럼 나는 따로 준비한다고 해야 되나?
따로 준다고 해. 그거 말하는 게 그렇게 불편하면 그냥 오만 원을 보내든가.
인티제는 상대의 어리석은 행동에 대해 비판할 수 있고 이프피는 최선을 알면서도 행동할 수 없음에 무력함을 느낄 수 있다. 각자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서로에게 감정적으로 상처만 주게 될 수 있음. 연인에게 이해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게 된다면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은 서로에게 선을 긋고 말을 아끼게 될지도 모른다. 인티제는 합리적인 의견에 동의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게 될 것이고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다 그러면 뭐 어쩌자는 거야.
이프피는 자신의 감정에 공감해줄 사람과의 우정에 집중할 수 있다. 내 여친은 공감을 잘 못해서 얘기하면 이해를 못하니까 괜히 기분만 상하거든. 그래서 고민은 너네한테만 얘기하게 되더라고. 이프피는 연인의 정서적인 위로가 필요하고 인티제는 연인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고 싶어함. 인티제는 간접적으로 돌려 말한다면 캐치하지 못할 수 있으니 이프피는 좀 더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좋다. 지금도 생일 때만 보는데 뭐 얘네랑 인연 끊으면 결혼식 할 때 올 친구도 없어. 인티제는 이프피의 말을 경청하며 부드럽게 피드백을 전달하는 것이 좋다. 아, 그럼 돈 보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모임 때 불편하면 내가 데리러 갈까? 남자친구 왔다 그러고 중간에 빠지면 되잖아. 솔직하게 표현하고 차분하게 대화를 이어가며 해결하는 것이 좋다.
나 불편할까봐 데리러 온다고? 그러면 그날 맛있는 거 먹자. 나 밥 안 먹고 나올게. 너네 몇 시 모임이야? 어디로 이동하는지 카톡으로 알려주면 내가 그 근처 카페에 있다가 신호를 보낼게. 전화 소리 크게 해놔. 아, 뭐야. 갑자기 플랜 잡는 거야? 완전 빵 터짐. <laughs> 인티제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한 이프피의 감성지능을 높게 평가할 수 있음. 이프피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게 원하는 방향을 공유하는 것이 좋다. 관점의 차이를 인식하는 것을 반복하며 관계를 발전시키는 궁합. 서로의 방식이 균형을 잃게 된다면 서로를 괴롭히게 될 수도 있다. 이프피는 관계의 조화를 중시하여 인티제보다 문제를 제기하는데 더 오래 걸릴 수 있음. 인티제는 대립적인 의견이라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이프피는 대립적인 의견은 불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 침묵하거나 회피할 수 있음.
넌 대체 나한테 바라는 게 뭐야?
됐어. 그만하자. 인티제는 이프피가 답을 정해놓고 돌려가며 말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 이프피는 자신이 매번 굽히며 참고 넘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음. 이러한 소통의 단절은 관계의 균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이 소통의 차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인내와 이해가 핵심. 서로의 차이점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관계는 유지되기 어렵다. 갈등 상황의 인티제는 문제에 대한 결론을 내고 싶어하고 이프피는 최대한 회피하고 싶어함. 인티제는 그것에 대해 불만이 생길 수 있음.
네가 따로 바라는 건 없다는 거지? 그럼 아무 문제 없다는 거네?
됐어. 그만하라고. 인티제는 선택한 것에 책임을 지는 것을 추구함. 회피 역시 하나의 선택으로 볼 수 있다.
지금 이대로 그만하길 바란다는 거지?
대체 왜 날 이렇게 힘들게 해? 어느 순간 이프피는 감정적으로 폭발하게 될 수 있음. 사소한 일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게 될지도 모른다.
내가 뭘 어떻게 힘들게 했는데? 넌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건데?
넌 늘 그러더라. 같은 말이라도 좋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
아, 너 혹시 나한테 바라는 거 있니? 왜 말을 그렇게 하니? 이런 식으로 말해달라는 거야?
정말 힘들게 한다. 왜 매번 나한테 이래? 그냥 혼내고 있잖아.
아니, 네가 바라는 게 정확하게 뭐냐고.
이프피는 직설적인 비판을 견디기 어려워할 수 있고 인티제는 강한 감정이 관련된 갈등을 어렵게 느낄 수 있음. 넌 매번 나를 부족한 사람처럼 만들어.
내가 언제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꼈다는 건데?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서로의 말을 경청하고 더 솔직해야 한다. 서로의 방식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음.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서로의 의견에 적극적으로 경청할 것.
불만 있으면 말을 해야 해결이 되지. 대화 없이 그냥 대충 넘어가면 계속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어.
놀러와서 서운한 티 내고 싶지 않았어. 자꾸 뭐 때문에 기분이 나쁘냐고 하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인티제는 연인의 감정을 존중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것이 좋고, 이프피는 감정적인 부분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
서운한 부분이 있었다는 거잖아. 어떤 부분인지 말해줬으면 좋겠어.
내 일에 공감을 못 해주는 게 싫어. 그렇다고 억지로 공감하는 척하는 것도 싫고. 그래서 힘들었어. 서로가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이 제대로 전달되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함. 불만을 숨기고 끙끙대는 것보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것이 좋다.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은 갈등에 순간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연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좋다. 정직한 의사소통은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의 유대에 매우 중요함. 둘 중 하나라도 노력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이 관계는 어려워질 수 있다. 각자의 가치를 존중하고 서로의 개성과 선택을 존중하는 것이 필수. 인티제와 이프피 커플은 강한 연결을 구축하는 데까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적절한 균형을 찾는다면 서로를 최고까지 끌어주는 멋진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인티제와 이프피는 흥미로운 성장 호환성을 보여줌. 상대의 약점을 자신의 강점으로 보완해줄 수 있는 관계. 서로에게 배울 것이 많기 때문에 명확하게 소통하고 상호 존중을 보인다면 좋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선호하는 것과 상대가 선호하는 것의 균형을 맞춰가는 것. 각자의 선호도를 아는 것은 상대를 이해하는 데 좋은 지표가 될 수 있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최고의 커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프피와 인티제 연애궁합에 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엠비티아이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